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지금 계속해서 뉴스의 중심에 있습니다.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딤섬집에서, 중국집이죠. 그 딤섬 만두 여러분 좋아하세요? <laughs> 네. 그 딤섬집에서 만났다. 이게 이제 새로 또 공개가 됐습니다. 강남에 있는 딤섬집에서 만나서 이제 저녁을 먹었다. 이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이 여권 당직자들하고 식사를 하기는 했지만 정치인과 만난 사실이 확인된 것은 원희룡 전 장관이 처음입니다. 두 사람이 만난 것은 12일 오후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일요일 이제 저녁이 되겠습니다. 강남구 도곡동에 있는 한동훈 전 위원장 그 집 근처에 한 딤섬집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이 이제 한동훈 전 장관 쪽으로 전 그 비대위원장, 전 장관도 맞죠. 이제 이동을 해서 그렇게 만났다. 그런데 두 사람이 만나고 난 다음에 그걸 자발적으로 어디 공개한 게 아니고요. 이번에도 역시 그 두 사람의 모습을 본 시민이 자기 SNS에 이제 글을 올리면서 이게 알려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소셜 미디어에 이제 확산이 되고 그렇게 해서 알려졌습니다. 구체적인 그 대화 내용이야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두 사람만이 알고 있겠지요. 그런데 일단 그 지난 총선 때 원희룡 비대위원장이 인천 계양을 여러 번 갔었습니다. 그래서 그 원희룡 당시 국회의원 후보를 지원 유세를 했고 그런 만남이 계속 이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때는 같은 윤석열 정부의 국무위원으로서 국토부 장관, 법무부 장관으로서 서로 또 같이 있었기 때문에 보통 사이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번 만남은 이제 원희룡 전 장관 쪽에서 한동훈 위원장 쪽에 제안을 했다고 그래요. 지난번 총선 때 고마웠다. 여러 차례 찾아와서 지원을 해준 것에 대해서 이제 내가 저녁 사겠다. 이제 그런 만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원희룡 장관이 선배이지만, 네, 학교도 선배, 뭐 검사도 선배, 예, 그럴 겁니다. 근데 선배가 후배 있는 쪽으로 가서 되게 초청을 하고 제안을 하고 이제 이런 쪽에서 가서 만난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저녁값도 아마 원희룡 장관이 내지 않았을까. <laughs> 먼저 만나자고 했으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건 확인된 팩트는 아닙니다만.
그 전에도 한동훈 장관하고 원희룡 전 장관하고 둘이서 인천 개항을 해서도 그때 저녁 같이 먹고 그랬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녁을 같이 먹는 자리가 처음도 아니고 아주 낯익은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그런 자리가 있었다는 건데, 지금 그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장관에 임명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두 사람 모두 두 사람 다 친윤이라고 봐야 되겠지요. 대통령의 낙점을 받아서 장관을 역임한 사람인데 친윤이라고 그게 자연스러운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저 만남에 대해서 그 누구도 이제는 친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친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원희룡, 원희룡, 한동훈 두 사람이 만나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겠느냐 추정을 해보건대 7월 초냐 7월 말일경이냐를 놓고 뭐 지금 뭐 국민의힘이 딜레마에 빠져 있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아무튼 전당대회를 앞두고 두 사람이 전당대회를 위한 연대를 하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전당대회에 출마를 해서 당대표에 도전할 것이라는 게 거의 이제 굳은 자다. 이건 변수가 아니라 상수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원희룡 이제 전 장관은 왜 그 대통령실에 영순위로 비서실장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4월 10일 총선 끝나고 이제 그때 대통령 비서실장이 또 대통령실에 있는 그 수석들이 전원 사표를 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총선 결과에 책임을 지고 대통령 참모들이 사표를 냈고, 그렇다면은 새로운 진용을 갖춰야 될 텐데, 그렇다면은 원희룡 대통령실 비서실장, 다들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만나서 영수회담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이 원희룡 비서실장은 아닌 쪽으로 그런 얘기가 오갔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막 100% 확인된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표와 그 총선에서 맞붙었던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을 대통령 비서실장으로는 앉히지 않겠다.
이재명 대표에게 껄끄러운 인사를 대통령실에 중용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한테 얘기했다더라 라고 함성득 경기대학교 정치 연구원장이 그렇게 말을 했다. 이제 이거 아닙니까? 말이 두세 번 좀 옮아간 점은 있습니다만 이제 그랬던 겁니다. 그러니 원희룡 장관 입장에서 본다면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원희룡 전 장관 입장에서는 윤 대통령한테 섭섭한 마음이 없을 수가 없겠죠. 아니 겨우 이재명 눈치 보느라고 나를 비서실장으로 하려다가 안 했다고? 내가 뭐 비서실장이 목매고 꼭 비서실장을 하고 싶어서 안달복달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러나 나중에 들려오는 말이 뭐? 나를 중용으로 하려다가 이재명이 나하고 같이 지난 국회의원 선거를 치러낸 라이벌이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재명 대표의 마음에 거슬리는 점이 있을까 봐 그 점을 참작해가지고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앉혔다고? 그래서 정진석 비서실장이 된 거야? 이런 생각이 들면 그렇죠? 네. 그걸 이제 나중에 또 윤석열 대통령이 원희룡 전 장관한테 전화라도 해서 뭔가 해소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본다면 원희룡 전 장관 윤석열 대통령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 수가 있죠. 더더군다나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하고 사뭇 어떤 갈등 긴장 관계에 있다라고 지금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한동훈, 원희룡 두 사람이 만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꼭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충심을 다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보필하기로 합시다. 뭐 이런 맹세를 했을까? 그와는 좀 다른 이야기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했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거지요. 그렇다면은 두 사람이 지금 밥을 먹으면서 할 수 있는 얘기라고 하는 것은 전당대회 얘기일 것이고 그 전당대회 얘기를 할 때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이 가 있는 후보가 있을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후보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 아마도 한동훈 위원장 쪽으로 혹은 원희룡 전 장관 쪽으로 뭐 그런 얘기에 관한 탐색전이 서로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고요. 이제 그와 관련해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얘기는 나경원 당선인이 차기 당대표에서 윤심을 얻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연대, 나이연대 하잖아요. 나경원 당대표, 이철규 원내대표. 그런데 이철규 원내대표는 이미 이제 뒤로 물러나서 원내대표가 다른 사람이 됐잖아요. 추경호 의원이. 그래서 그때 나경원, 이철규. 이철규는 윤심의 복심, 윤심 중에 윤심이 이철규 의원인데 나경원 의원과 이철규 의원이 서로 연대를 한다라는 것은 나경원 의원에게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이 가 있는 것 아니냐. 2022년에 당시 김기현 당대표가 당선됐을 때 그때 윤 대통령은 나경원 당시 당대표 후보에게 마음의 빚이 있다. 왜? 김기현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나경원 의원을 주저앉혔으니까. 그래서 2022년에는 주저앉혔지만 이제 2년이 지났으니 그 마음의 빚을, 정치적인 빚을 나경원 의원한테 갚아주려고 하는 윤심이 있다. 그래서 최근에 그 나경원 그 당선인을 만난 사람들 얘기가 나경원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좀 섭한 마음을 토로할 수도 있는데 일절 그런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그 이번 총선을 통한 전략적 미스 이런 부분을 지적을 하더라라는 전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 나경원 의원이 한동훈 쪽하고는 거리를 두고 그 다음에 그 윤심은 보필을 하는 뭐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다음 전당대회 때 나경원 의원이 출마를 할 경우 그 나경원 의원 뒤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 그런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 원희룡 쪽은 그쪽 나름대로 어떤 스크럼을 짜고 전당대회를 준비를 하고 또 이쪽에는 나경원 의원을 비롯한 몇몇이 또 준비를 하고 뭐 이런 모습 아니겠느냐라고 그제 저녁에 있었다는 서울 강남 도곡동의 한 딤섬집에서의 한동훈 원희룡 저녁 만찬에 대한 분석입니다. 이건 그냥 저의 분석입니다. 듣고 잊으셔도 됩니다.
국민의힘 이상민 의원 역시 한동훈 전당대회로 출마로 마음이 기울었다. 각오하고 나와야 된다. 상처를 입더라도 상처를 견뎌내고 뚫고 나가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다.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상민 의원도 처음에는 전당대회 나가면 안 된다 말리는 쪽이었는데 이제 4월 10일 직후부터 지금 이제 한 달하고 오늘이 5월 14일이니까 한 달하고 이제 나흘 지났지 않습니까? 그 한 달 동안에 분위기가 완전히 역전이 됐어요. 처음에는 한동훈 당대표 출마 가능성 0%였다면 오늘 누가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1%씩 그 가능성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 오늘이 총선 끝나고 34%가 34일이 지났으니까 오늘 가능성은 34%. 그런데 전당대회는 오늘로부터 두 달쯤 뒤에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두 달쯤 후에는 60일이 또 지나니까 하루에 1%씩이면 여기에 60%를 더하면 그 전당대회가 있을 무렵에는 90%가 넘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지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제 정치 평론하는 거의 사람들 거의 뭐 100%가 출마한다. 굳은 자, 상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